근데 이제 입시는 랜덤이라는 거는 도박이라는 거잖아요. 위기라고 보시기보다는 기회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책 이벤트 진행을 했는데 입사미에 대한 관심이 아주 뜨겁다는 것을 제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지금 응모해 주신 분들이 대략 이제 100명이 좀 훌쩍 넘었으니까 그 중에 잘 선별을 해서 약속드린 대로 30명 대상으로 책을 발송시켜 드릴 거고요. 응모를 받으면서 궁금하신 부분에 대한 질문을 남기는 란이 있었거든요. 다 드릴 수는 없으니까 또 랜덤으로 여기 계신 PD님들이 선별해 주셔가지고 제가 그 질문들에 대한 답을 드리는 시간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내신 1점대도 떨어지는 홍대 서류 기준은 무엇일까요? 선생님들도 1차는 랜덤이라고 얘기하네요.
1점대는 솔직히 아주 높은 내신이잖아요. 저도 그렇게 막 1점대 학생들을 자주 만나지는 못하는 상황이니까. 근데 이제 입시는 랜덤이라는 거는 도박이라는 거잖아요. 랜덤은 아니고 홍대 입시 구조를 제대로 알면 내신의 변별력이 상당히 그렇게 이제 높지는 않아요, 기본적으로. 근데 그래도 내신 높은 애들이 합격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는 거는 내신 높은 학생들이 비교과까지 좋은 경우가 많으니까 결론적으로는 비교과 때문에 합격한 것이지 합격 원인이 내신 때문은 아닌데 내신이 높아야 된다라고 우리가 결과를 잘못 해석하는 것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학생한테 제가 왜 내신이 이렇게 높은데도 떨어졌냐라는 답을 드릴 때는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당락을 좌우하는 되게 중요한 요인 중 하나가 1단계 서류 평가에서 생기부가 약 70%를 차지한다고 봐요. 그리고 미술활동 보고서 내용이 한 30% 정도 차지한다고 봐요. 그러니까 당연히 생기부가 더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미술활동 보고서는 쓸 수 있겠지만 생기부는 만들어 놔야 되잖아요. 재료 없으면 좋게 만들 수 없다. 그래서 생기부가 그렇게 좋지 않았기 때문에 내신이 높아도 안 됐던 거라고 봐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생기부도 좋았잖아요 라고 할 수 있죠. 그럴 경우에는 미술활동 보고서 내용이 그렇게 좋지 않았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생기부도 좋고 미술활동 보고서도 따로 놓고 보면 좋은데 1과 2가 연관성이 너무 낮거나 유기적이지 못할 경우에는 각각 좋아도 안 됐을 확률이 있는 거죠. 이 세 가지 기준으로 저는 보는 건데 3번까지 보다 첫 번째 이유, 생기부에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 이거를 가장 유력하게 원인으로 추측할 수 있겠죠.
고1 학생이고 내신보다 모의고사 성적이 훨씬 잘 나오는데 학교도 멀고 비효율적인 것 같아서 1학기 지나고 봐서 자퇴하는 게 어떨까요?
이 학생의 캐릭터가 대략 머릿속으로 떠오르는데 이 친구는 좀 머리도 좋고 뭔가 모의고사 같은 거 보면 노력을 뭐 얼마나 많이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노력에 비해 모의고사가 좀 잘 나오는 상황인 것 같아요. 왜냐면 뭐 학교가 먼 거에 대해서 뭐 충분히 왔다 갔다 이제 힘들고 시간을 줄이고 싶고 더 효율적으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겠지만 그게 그 시간을 뺀다고 해서 학생의 입시가 그렇게 효율적으로 바뀔 것 같지는 않고요. 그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더 성실하게 쪼개서 더 의지를 가지고 그 시간을 보낸다면 훨씬 더 가치 있는 시간이 될 수도 있으니까, 자꾸 이거를 뭔가 비효율적인 것 같은데 이걸 빼면 훨씬 잘할 것 같은데 이런 생각보다는 주어진 조건 안에서 더 치열하게 하는 것이 저는 더 좋다고 보고요. 두 번째로는 전략적으로도 고등학교를 졸업하지 않으면 학생부가 없는 거잖아요. 학생부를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전형을 포기해야 되는 거잖아요. 전략적으로도 입시의 기회가 많이 줄어들 것 같다. 제 생각은 되도록이면 힘들더라도 학교를 열심히 다니셨으면 좋겠고, 정 그것도 힘들다라고 생각이 되면 전학을 가시는 거라도 어쨌든 공교육 과정을 충실하게 수행하는 게 본인에게는 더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저는 권유드리고 싶어요.
과학 중점고에 배정이 되어서 교내 미술대회나 활동이 많이 없고 생기부 쓰는데 불이익이 될지 좀 걱정이에요.
미술활동이 없으면 적극적으로 만드셔야 해요. 그래서 없다라는 거를 위기라고 보시기보다는 기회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학생이 있나요? 제법 많아요. 없는 것에서 없다고 아 나는 좀 안 좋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만약에 이게 잘 갖춰져 있으면 하는 사람도 많다는 거잖아요. 그 안에서 뭔가 차별성을 가지기 어려울 수도 있죠. 오히려 그럴 경우에는 경쟁자도 많으니까. 대신에 없으면 본인이 없는 것을 만들 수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이런 부분에서 더 점수를 또 딸 수도 있는 거고, 또 하나는 만드는 것까지도 너무 어렵다. 그럴 경우에는 과학의 방점을 찍고 과학을 중심으로 미술을 연계 혹은 디자인을 연계해서 충분히 더 가치 있는 미술활동을 할 수 있으니까, 이 조건이 별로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기보다 이 조건 안에서 어떻게 더 나은 걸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좀 전환하는 것이 더 좋아 보여요.
수학 성적이 나빠도 수학 세특만 신경 써도 괜찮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적극적이고 또 욕심도 좀 있고 뭔가 더 해보려고 하는 자세가 돋보이는 학생이라고 저는 느껴지거든요. 통상적이면 수학이 나쁘면 수학 안 해도 되나요? 이제 이렇게 질문을 하잖아요. 근데 이 학생의 경우에는 세특이라도 신경 쓰는 게 어떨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잖아요. 아주 바람직한 자세라고 보여져요. 내신만으로 보지 않고 내신이 낮아도 세특을 통해서 무엇을 하려고 했던 것 자체는 아주 긍정적인 것으로 평가될 테니까, 수학이 오르지 않다고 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세특만이라도 열심히 하면 본인에게 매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동양화나 서양화과 입시도 좀 알려주세요.
이게 제가 홍대를 기준으로 정보를 주로 많이 드리는 편인데, 홍대는 동양화, 서양화, 조소, 판화 이렇게 나뉘지 않습니다. 홍대 특징이에요. 홍대는 모든 학과가 동일한 방식으로 전형을 하고 있으니까 특히 동양화는 이래야 된다, 서양화는 이래야 된다를 나눠서 볼 필요가 전혀 없고요. 그냥 홍대 입시는 이렇다라고 보셔도 충분히 과와 관련 없이 동일한 문제, 거의 비슷한 유형의 문제가 출제되고 있으니까 지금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정보들을 소화해내시면 동양화, 서양화, 홍대 입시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성적에 맞춰 미대과를 정하는 게 바람직한지, 생기부에 맞춰 과를 정하는 것이 맞는지 고민이 됩니다.
형식적인 측면과 내용적인 측면으로 제가 좀 구분해 보고 싶은데, 성적이라는 게 내신을 말씀하시는 건지 모의고사 기준으로 말씀하시는 건지 이게 불명확하니까 그냥 제가 나름대로 해석을 해가지고 답을 드리자면, 모의고사가 높으면 생기부를 기준으로 학과를 정하시면 돼요. 왜냐면 정시 가서도 자기가 원하는 과에 갈 수 있으니까, 수능이 좋으면 굳이 수시에서 이과라도 홍대를 가고 싶어 라고 할 이유가 없죠. 정시로 가면 되니까. 근데 이제 모의고사가 불안하고 최저도 간당간당하다 이렇게 되면 정시까지 가기에는 부담스럽잖아요. 이 경우에는 생기부보다 내신을 기준으로 조금 경쟁률이 낮은 과를 고민해 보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자기 생기부와 너무 동떨어진 학과를 정하는 거는 좀 위험해요. 그 부분까지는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응모해 주신 것만큼 질문의 양도 많았는데 선별된 몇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제가 이제 드렸고요. 간략간략하게 제가 말씀을 드려야 돼서 좀 완벽한 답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이제 큰 틀에서 제가 이제 방향성 정도만 답을 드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콘텐츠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